우리는 여기 어디야 이름?
코엑스.
아니 여기 이거 책 많은 곳.
도서관.
아니 여기 이름.
마당도서관.
별마당. 아니 별마당 도서관에 왔어요. 자, 이건 진짜 책이에요. 저 위에 있는 책은 진짜일까요? 이쪽으로 들어왔잖아. 이쪽 아닐까? 그 파르나스몰로 가래.
파라라스.
응. 파르나스몰. 할 수 있어 이거. 파르나스.
파라라스.
못하네?
파라라스.
못하네. 파르나스몰.
파르라스.
오, 이거 못한다. 할 줄 아는 분.
파르라스.
어, 이거 못하네.
했어, 했어.
맨날 왜 이러고 있는 거야?
가슴이 움직이니까 느낌이 좋아요.
저희는 네 이거를 먹으러 왔습니다. 이거 뭐야 이름? 요게 빙수래요. 네, 얘가 탄단지를 유지된다고 이걸 팥으로만 주면 짜증나요. 아, 안 되네. 맛있네? 붕어빵 근데 왜 이렇게 좀 해?
난 크다란 거 줄 줄 알았는데.
나도 씨. 아니 길거리에 파는 미니 붕어빵보다 더 작아.
그거 과자 파는 거 있잖아.
아, 찰붕어빵?
응.
그거보다 더 작아. 약간 이거 그 막 퍼다 올린 그 양배추 그 흙 들어가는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?
응.
표현력 지렸지? 그럼 박자 웃긴 표정을 빨리 지어줘. 뭐야, 안 웃겨. 빨리 다시 해. 재수 졸라 없어.
그거야. 호두.
어쩌라.
호두빵.
어쩌라.
호두빵 맛.
요즘
응.
머리가 이렇게 잘 끊어지?
머리가?
늙었나 봐. 아우. 어, 쉣.
무슨 머리야?